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익가구 아르더 소파는 천연면피 소가죽으로 고급스러우며 푹신한 쿠션감이 편안합니다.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나고 청소도 용이해 실용적입니다. 마음에 드는 소파를 찾으신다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웰퍼니쳐 몬스터 프리미엄 타이보 아쿠아텍스 3인용 소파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으로 추천합니다. 생활방수와 이지 클린을 자랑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가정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무료 배송과 설치 서비스로 부담없이 구매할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러워요. 3위입니다. 퍼리든 뮤즈 패브릭 2인용 소파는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이 돋보입니다. 쿠션과 스툴 포함으로 편안함을 제공하며 방문 설치 서비스로 간편하게 이용 가능해 만족스럽습니다. 2위입니다. 웰퍼니쳐 몬스터 프리미엄 타이보 아쿠아텍스 소파는 디자인도 예쁘고 기능성도 뛰어나요. 생활방수가 가능해 관리가 용이하며 신속한 무료 설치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삼익가구의 에크레르 프리미엄 3인용 가죽 소파는 디자인과 편안함이 뛰어나며 가성비가 훌륭해 추천합니다. 아이보리와 카멜 두 가지 색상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설치도 빠르고 간편하여 만족도가 높습니다.